잊을 수 없어 이은아란 사람. 그녀는 빛나는 별처럼 코트 위를 지배하는 요원. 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이은아의 무대는 시작돼.
바랍니다.
아, 십칠 번 코트에서 심판 보신 분, 심판대에 아이폰 뒤에 네임클로버 붙여있는 아이폰 습득하였습니다. 본부석으로 오셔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아, 이동주차 안내해드립니다. 그 소렌토 이구오 가에 일육사칠 흰색 소렌토 차량 차 좀 잠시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대전 중구 사방사방 김선희, 이상준님 십칠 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오 번 코트 이십사 번 해당되는 선수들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 꿀수 조복자 김은정님 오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경기 십.
구 번 코트 셔틀 좀 가져다 주세요. 구 번 코트 셔틀이요. 십이 번 코트 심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십팔 번 코트 경기 칠 번 코트에서 하겠습니다. 자, 칠 번 코트 심판 한번 봐주세요.
십팔 번 코트 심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북진흥 이승준 전주환님 십팔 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십일 코트 이십사 번 남 오십 에이 십삼 번 코트에서 하겠습니다. 익산 고범영 최창용 전주
십팔 번 코트 심판 한번 봐주세요.
십삼 번 코트 심판 한번 봐주세요. 코트로 출전해주세요. 자, 이범석, 이성계님 팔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자, 지금부터는 코트 지정제 없이 본부석에서 하시면 됩니다.
아, 준자강 팔 강 무소 아, 준자강 팔 강 경기 진행하도록 당겨서 하겠습니다. 무소속 박준혁, 노도훈, 팀 동그라미, 박남준, 유승규.
잊을 수 없어 이은아란 사람. 그녀는 빛나는 별처럼 코트 위를 지배하는 여왕. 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이은아의 무대는 시작돼.